안녕. 오늘은 누구나 쉽게 계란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준비물은 그릇, 달걀, 달걀 수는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네 개를 준비했고 우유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잠시만요. 달걀, 준비한 달걀을 다 깨주세요. 어, 어머.
왜?
<laughs> 여러분, 달걀 깰 때 조심하세요. 저처럼 소중한 달걀 하나가 아깝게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젓가락으로 했는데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오, 됐다, 됐다. 그래도 됐어요. 네, 조심히. 오, 이제 무서워요, 깨는 거. 뭐야? 응? 안 돼! 잠시만요. 이거는 빼면 되지. 이렇게 달걀 껍질이 들어가면 바로 빼주세요. 어, 달걀 너무 차운데? 자, 마지막 달걀. 참고로 진짜로 달걀 수는 상관없어요. 자기 맘대로. 됐다. 자, 이제 우유를 넣을 건데요. 우유는 원래 그 적정량이 있는데 저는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냥 감, 감을 제 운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나? 어, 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도 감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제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숟가락보다는 이거 진짜, 이거 이름 뭐였지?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진짜 이걸로 섞어주시면 더 좋아요. 흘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섞다 보면 연노랑색이 되잖아요. 연노랑색이 되면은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워줄 건데 그대로, 어머, 그대로 돌리시기보다는 요 랩을 사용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랩 부분의 뾰족한 부분 조심하세요. 랩을 감싸줬는데요. 감, 자, 전자레인지에 넣기 전에 여기 조금 틈을 냅둬 주세요. 다 막지 말고. 이렇게 했으면 전자레인지에 으쭈쭈쭈쭈 넣어서 달걀 한 세 개 하신 분은 이 분 이십 초, 십 초 돌려주시고, 저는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십 초쯤 됐을 때 꺼낼게요. 자, 이제 얘가 이십 초에 다 돼가죠? 됐다. 어, 뭐, 뭐, 뭐. 오, 됐다. 열렸습니다. 꺼낼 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했는데 중간 부분이 아직 그렇게 그 물처럼 있어가지고 한 삼십 초 정도 더 돌려볼게요. 삼십 초도 안 되면 일 분 돌리시고, 일 분도 안 되면 일 분 삼십 초 이렇게 늘려나가주세요. 그냥 일 분만 하려고 했는데, 아니면은 뭐 혹시나 막 갑자기 부풀어 오를까봐. 됐어요. 여러분 그냥 음, 어, 두 개 하신, 달걀 두 개 하신 분은 이 분, 세 개 하신 분은 삼 분 가까이, 네 개 이상 하신 분은 뭐 삼 분? 삼 분 조금 넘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 그래서 일 분 더 돌리고 있어요. <laughs> 짠! 이렇게 계란찜이 완성되는데요. 여러분들, 어, 네 개 하신 분들은 저처럼 나눠서 하기보다는 오 분 십 초 정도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두 개 했는데 이 분에 바로 돼가지고, 근데 오늘은 네 개 했는데 양이 좀 많아서 빨리 안 됐나 봐요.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